안녕하세요. 오늘 7월 8일 토요일입니다. 지인 공무원 형님하고 지인 형님 부부가 또 오셨어요. 그래갖고 넷이서 계곡 트레킹을 하고 있습니다. 계곡 옆으로 다니면서 또 좀 올라가서 잡밭에 한번 들어가서 꽃송이도 좀 있나 보고 오늘 재밌는 사냥하려고 4명이서 아침 일찍 왔습니다. 이 길로 한 1시간은 가야 됩니다. 그래야 좋은 자리가 나옵니다. 작은 3구대입니다. 3입니다. 여기 잎사귀 다 떨어졌죠. 잎사귀 떨어지고 이건 5구를 다 갖추고 있고. 아이고, 네. 요 작은 삼을 하나 봤습니다. 두고 갑니다. 이건 너무 작아서. 형님 부부 두 분은 꽃송이 큰 거를 하나 보셨어요. 그리고 지금 열심히 찾아다니고 계십니다. 또 보기 위해서. 그나저나 공무원 형님이 지금 사라져갖고 큰일입니다. 이거 찾아봐야죠. 어디로 가셨나. 아이고, 요거 좀 보세요. 무슨 곰보버섯 같네. 이거는 이제 발생되는 거고요. 저는 오늘 요런 조그만 것들만 지금 3개를 봤어요. 오늘 이상하게 큰 것들은 안 보이네요. 요거는 둬야 됩니다. 너무 조그매요. <laughs> 귀엽죠? 산을 잘 내려왔고요. 형님 부부하고 공무원 형님하고 넷이서 재밌게 산행을 했는데 공무원 형님이 길을 살짝 잃으셔갖고 1시간 동안 헤매다 만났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꽃송이 조그만 거 3개 보고, 큰 거 하나, 조그만 거 2개 보고 가지고 오고요. 그 다음에 더덕 좀 좋은 거 3뿌리 정도 봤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집이 굉장히 유명한 집이라고 하네요. 곰치가 이렇게 있어요. 곰치 핫도그랍니다. 점심때 오면 막 줄 서 있대요, 여기. 저는 처음 와봤는데 굉장히 유명한 데라고 합니다. 춘천 박사마을입니다.